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삼백구십사 일째고요. 고이 모의고사 실제 문제풀이 훈련 시간입니다. 빈칸 추론 문제를 하나 풀 건데요. 예, 영문을 쭉쭉 빨리 읽기 훈련 이것도 같이 하면서 예, 공부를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을 하나 잡아왔고요. 자, 빈칸이 이 앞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빈칸에 예, 들어갈 적절한 어구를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글을 읽으면서 앞뒤 문맥을 잘 살펴보면서 적절한 것을 찾으면 되겠네요. 자, 가볼게요. Appreciating 뭐 can correct our false notions of how we see the world. 그래서요. Appreciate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예, 무엇의 진가를 인정하다, 무엇을 제대로 인식하다, 이해하다, 또 뭐 감사하다, 감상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뭐 그래서 예, A로 놓읍시다. 주 부분을. A는 correct 할 수 있다. correct, 바로 잡다, 고치다 이런 뜻이죠. A는 바로 잡을 수 있다. 뭐를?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notion, 개념, 생각 이런 거죠. 자, 뭐에 대한 생각? How we see the world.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생각. 이거를 바로 잡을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뭔 얘긴고? 자, 유추하면서 읽어봅시다. 자, people love heroes. 그랬어요. 사람들은 영웅을 좋아한다. 그랬어요. Individuals are given credit for make major breakthroughs. 그랬어요. 개인들이 자, give 누구누구 credit for 뭐뭐뭐 그러면 누구누구 누구에게 뭐뭇에 대한 공로, 공로를 주다 이런 뜻이죠. 자, 이 누구누구에게 주요한, 자, 지금 이, 이 누구누구가 없죠. give 누구누구 그랬을 때 지금 수동태가 되느라, 되느라고 주어로 빠져나가 버렸죠. 그래서 give individuals credit for major breakthroughs. 원래 이런 문장이었죠. 자, 개인들에게 그러니까 주된 breakthrough, 기본적으로 돌파구란 뜻인데 어떤 획기적인 발전이나 발견, 진전 이런 것을 얘기하죠. 주요한 획기적인 진전, 이것에 대한 공로가 개인에게 주어진다. 됐죠? 그 다음 갑시다. Marie Curie is treated as if she worked alone to discover radioactivity and Newton as if he discovered the laws of motion by himself. 그래서요. 자, 마리 큐리죠. 큐리 부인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자, 이 사람은 대해져요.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그녀가 혼자 일해가지고 방사능이죠. radioactivity. 방사능을 발견한 것처럼 그렇게 대해집니다. 그리고 자, 뉴턴 요 뒤에는 뭐가 생략됐을까요?
요거 생략됐죠. Is treated. 앞에서 한번 이렇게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뒤에서는 어떤 헷갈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이렇게 생략하고 쓰면 경제성이 살아나죠. 글의 경제성을 위해서 여기가 is treated가 생략됐다. 뉴턴은 대해진다. 마치 그가 발견한 것처럼. 뭐를? The laws of motion 그러면 운동의 법칙이죠. 운동의 법칙들을 그가 발견한 것처럼. 어떻게 발견했나? By himself. 혼자서. 뉴턴은 그가 이 혼자서 운동 법칙들을 발견한 것처럼 그렇게 대해진다. 자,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우리가 뭔가 아, 이런 얘기 하려나 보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혼자서 발견한 것처럼 요 as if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유추가 가능한 거죠. 실제로는 그러지 않은데 마치 그런 것처럼 이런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유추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혼자서 그런 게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유추하다 보니까 바로 또 뒤가 나오네. The truth is that in the real world, nobody operates alone. 그랬어요. 진실은 that 이하이다 그 말이죠. In the real world, 실제 세계에서 말이죠. 예, 어느 누구도 혼자서 operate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 진실이에요. 됐죠? 자, 사실 여기까지 읽어보고 얼른 빨리 가고 싶다라는 이 오지선다로 내려가서 답을 찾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가 일어나면 그게 아마 정상일 거예요. 그래서 답을 마치 여기까지만 읽고도 아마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글을 많이 읽고 논리력이 갖춰진 분들이라면 여기까지 읽었을 때 아, 이거 이런 이런 내용이 나오면 좋겠다라는 게 이 오지선다로 바로 내려가서 답을 찾아보고 싶다라는 욕구가 일어나게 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기까지 봤을 때 혹시 내가 원하는 생각이 여기에 있나? 예, 살펴보고. 자, 그 다음에 Scientists not only have labs with students who contribute critical ideas, but also have colleagues who are doing similar work, thinking similar thoughts, and without whom the scientist would get nowhere. 그래서요. 자, 과학자들은 자, not only를 보는 순간 뒤에 분명히 but also가 나올 거야 라는 유추를 하면서 글을 읽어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글을 빨리빨리 읽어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휘 지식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Not only A but also B라는 표현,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not only, 아, 그 뒤에를 빨리빨리 유추하면서 여기 보니까 but also가 나와 있네요. 예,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글을 읽는 거죠. 이 과학자들은 자, lab 그러면 lab은 laboratory를 줄여놓은 거죠. 예, 실험실이라는 뜻이죠. 과학자들은 실험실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거 금방 읽어, but also로 바로 가보면 동료들도 갖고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실험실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동료들도 갖고 있다. 이렇게 뼈대가 그러는 거예요. 자, 다시 올라가서 과학자들은 이 학생들이 있는 실험실, 근데 어떤 학생들이냐? who로 설명해 주고 있죠. 기여하는, 기여하다, contribute, 제공하다, 주다. 여기 뒤에 목적어가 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예, 제공하다, 주다. Critical ideas, critical 비판적인 또는 아주 중요한, 중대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중요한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는 실험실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동료도 갖고 있는데요. 이 동료들을 who로 설명해 주고 있죠. 관계대명사 who로. 하고 있는 뭘 하고 있습니까? 비슷한 연구, 비슷한 일을, 비슷한 연구를 하고 있는 동료들도 있단 말입니다. 자, thinking similar thoughts니까 비슷한 생각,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비슷한 생각을, 비슷한 사고를 하면서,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비슷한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동료들도 있다. And without whom, 요 관계대명사 whom, 요거는 이제 동료들을 받아 쓴 거죠. 그리고 그들이 없다면, 자, 이 뒤에 보니까 would가 나와 있어요. 뒤에가. 그래서 이 without이 if를 대신하는, 예, 문법적으로 따져본다면 if를 대신하는 어구죠. 그래서 그 동료들이 없다면은 그 과학자는 get nowhere, 어느 곳에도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Get nowhere, 어느 곳에도 도, 도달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음, 어, 얻을 게 없다 그런 얘기죠. 뭔가 얻는 것이 없다는 얘기죠. 과학자는 얻지 못할 거다. 아무것도 예, 얻지 못할 것이다. 그 동료들이 없다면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and and then there are other scientists who are working on different problems, sometimes in different fields, but nevertheless set the stage through their own findings and ideas. 그랬어요. And then 그리고 나서 또 다른 과학자들이 있어요. 다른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동료 과학자들이겠고 또 다른 과학자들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어떤 과학자입니까? Who로 설명하고 있죠. 연구를 하고 있는 on different problems. 그러니까 다른 문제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여기는 이제 같은 비슷한 생각을 하고 비슷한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동료들이 있고 또 다른 문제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다른 과학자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Sometimes, 때때로는 in different fields, 다른 분야에서, 다른 분야에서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다른 과학자들이 있다고요. But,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연구고 다른 분야지만, 예, 다른 문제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고 다른 분야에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set the stage, 무대를 꾸미는, 무대를 꾸민다.
이 set의 주어 요거는 other scientists죠. who에 받는 who are working, who set the stage 이렇게 되는 거죠, 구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준비하는, 무대를 마련하는, 뭘 통해서? through, 뭐뭇을 통해서니까 그들의 자신의 finding은 이제 연구와 관련해서 연구 결과를 얘기하는 거죠. 그들 자신의 연구 결과와 그들 자신의 아이디어를 통해서 무대를 꾸며주는 그런 다른 과학자들이 있다. 됐죠? 자, 그다음 갑니다. Once we start understanding that knowledge isn't all in the head, that is shared within a community, our heroes change. 그랬어요. 자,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자 이런 뜻이죠. 일단 우리가 시작하면, 뭐 하기 시작합니까? 이해하기 시작하면, 뭐를 이해? that절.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머리에 있는 게 아니다. 어떤 한 사람의 머리에 있는, 있는 게 아니다. 그런 뉘앙스죠. 그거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그리고 that이 또 있죠. Understanding that 여기 나온 이 that이 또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it's shared within the community 그랬어요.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게 공유가 된다라는 거. 요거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말이죠. 뭐 안에서? 그 공동체 안에서, 안에서 공유가 된다. 머릿속에만 갖고 있는 게, 혼자만 머리에 갖고 있는 게 그런 게 아니다. 이 공동체 내에서 공유가 된다 라는 거. 이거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어때요? Our heroes change. 우리의 영웅들이 바뀐다 말이에요. 원래는 이제 영웅이 한 사람한테만 이렇게 집중이 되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아, 그 공로가 여러 사람에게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Instead of focusing on the individual, we begin to focus on a larger group. 그랬어요. 예, 그 얘기가 그 얘기죠. 자, 개인에게 집중하는 대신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더 큰 집단에 집중하기 시작한다. 이런 글이 되겠습니다. 자, 답 찾을 수 있었을까요? 자, 보면요. The process of trial and error. Trial and error. 그러면 이거는 시행착오라는 뜻이죠. 시행착오의 process, 과정을 이해하는 것. 여기 시행착오 내용은 전혀 나와 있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면 The changeable patterns of nature 그랬어요. 자연에 바뀔 수 있는 패턴. 바뀔 수 있는 자연의 패턴. 뭐 그런 것도 아니죠. 내용상. 그 다음에 삼 번 보면 The academic superiority of scholars 그랬어요. Scholar, 학자들의 학술적인 우수성.
요거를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바, 어, 바로잡을 수 있다. 그런 내용 아니죠. 학자들의 뭐 그 학술적인 우수성에 대해서 글이 전개되고 그런 게 전혀 아니죠. 자, 사 번. The diversity of scientific theories. 그랬어요. 과학이론, 과학이론의 다양성에 대해서 나온 그런 글도 아니고, 오 번. The collective nature of knowledge. 그랬어요. 지식의 집단적인 성격. 자, nature 그러면 성격, 특성, 본성 이런 거죠. 그래서 지식의 집단적인 특성, 지식의 집단적인 성격, 이거를 이해하는 거, 요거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을 수가 있다. 이런 글이 되겠네요. 자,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나온 단어 표현들 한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appreciate 그러면 뭐뭇의 진가를 인정하다. 그 다음에 제대로 인식하다, 이해하다, 감상하다, 감사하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collective, 집단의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give 누구누구 credit for 뭐뭐뭐 이렇게 하면 이 사람에게, 이 사람에게 요거에 대한 그런 어, 공로, 공로를 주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뭐에게 어떠한 자질이 있음을 인정하다, 뭐뭇을 무엇을 공로로 삼다 이런 뜻이고요. Breakthrough 그러면 돌파구, 획기적인 발전, 획기적인 발견, 획기적인 진전 이런 걸 breakthrough라고 하죠. Radioactivity 그러면 방사능, operate 작동하다, 움직이다, 일하다, 수술하다라는 뜻도 있고 운영하다. 이게 이제 군, 군에 관한 일이라면 이제 작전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contribute 기여하다, 바치다, 이제 제공하다, 주다, 기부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critical 그러면 대단히 중요한, 비판적인 이런 뜻이고 get nowhere 기본적인 글자 그대로 뜻으로는 어느 곳에도 도달하지 못하다, 직역하면. 그러니까 이제 되는 것이 없다, 얻는 것이 없다, 진전이 없다 이렇게 예, 번역이 될 수가 있죠. 그다음에 set stage 무대를 마련하다, 무대를 세우다, 무대 장치를 꾸미다 이런 뜻이고 trial and error 시행착오라는 뜻이고 academic superiority 학문적인 우수성, 우월성을 얘기하죠. diversity 그러면 다양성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